제가 예전에 샀던 거죠. 예전에 샀던 건데 이거 해서 지금 조지고 있어요. 열심히 이제 갑자기 운동을 하고 싶어져서 가만히 있다 보니까 몸이 이제 근질근질했는지 운동을 하고 싶어져서 이거 하고 있어요. 이거 이제 조금 뻐근해질 때까지 이제 윗몸 이렇게 하게 하는 거죠. 예전에 제 영상에 올렸죠. 그리고 이거 하고 있어요. 이 땡기는 거, 땡기는 거죠, 이거. 이렇게 땡기는 거 이제 여기다 매달아서 이 턱걸이 제가 이제 개봉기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100개씩 한 번에 한 타스 100개씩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100개씩 테레비 보면서 이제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매달리기, 철봉을 하나밖에 못해요. 하나밖에 못해서 뱃살 때문에 매달리기 이제 3초? 3초 하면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3초 하고 양쪽을 이제 100개씩 하고, 또 이거 이제 열심히 하죠. 이제 또 다리 당길 때까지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 아까 그거 하고, 아까 이거 했다가 이 고무줄 당기는 거 했다가, <laughs> 그죠? 이거 했다가 또 테레비 보면서 이거 하면서 반복해서 운동하고 있어요. 근데 코로나 주사 맞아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운동에 너무 재미있어져서 집에 있다 보니까 무료하잖아요. 그죠? 뭐 이제 다른 거 작업하다 무료해지면 할 게 없으면 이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운동이 좋아져 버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사 맞아야 돼서 한동안 이제 일주일 동안은 이제 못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이제 기록해놔야지 또 이제 또 할 수 있겠죠. 재밌게. 지금 한참 재밌어 질라고 할 때 주사 맞아서 못하게 되는데 이제 또 이제 하면 좋겠네요. 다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